돌멩이 일로 와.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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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그렇게 귀엽게 하라고. 대굴 대굴. 막내를 벗어난 느낌이 어때?
어떠십니까?
저 이제 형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구막내 김재현입니다. 구막내. 구막내. 현막내.
현막내.
요새 개인기
오늘 무대 회승이 형의 말랑이를 이길 만큼 말랑말랑하고 귀엽게 열심히.
막내 구막내 구구막내.
동성아, 카메라가 들어왔잖아. 뭐 하는 거야, 동성아? 카메라 들어왔잖아. 뭔가를 해야지.
어? 좋은 냄새 난다, 형은.
계속 맡아, 계속 맡아. 계속 맡아.
정원 씨 근데 소리가 많이 작네요.
그러게요.
아, 지금 컴프 안 껴가지고.
컴프 안 껴도 됩니다.
끼세요.
<laughs>
어디다 끼면 되죠?
어제 뭐 했어요?
어제 하체랑.
아니 운동 말고.
아, 병이야, 너 그거 병이야. 예전에 재현이 형이 여기서 청혼 불렀다가 대박 났어.
진짜 잘해가지고.
아, 재현이 형 요즘 노래 너무 잘해줘가지고.
재현이 형 원래 잘했어요.
재현이 형 이길 수 있잖아.
뭐 할래요, 정훈 씨?
저요?
네. 술이 문제야 불러주세요. 저거 회승이 노래 아니에요?
베이비 베이비라고.
아, 코베.
알죠, 알죠.
네. 해도 돼요?
어려운 노래 하네요.
해도 되고 안 되는 게 어딨어요.
아, 예.
아, 그렇죠. 좋은
그 텐션이 아니란 말이야.
아, 말했지. 귀엽게 해야 된다니까.
100만 대 이따 보여줘, 알겠지?
알겠어요.
우리 동성이도 들어왔는데 새해 다짐 한번 해야죠.
새해 다짐 한번 해주세요. 그거 그대로 올라가서 동생이 사게요. 시리야 녹음해줘.
2020년에는 엔플라잉 형들의 이런 새로운 모습에 적응도 잘 하면서 또 발왕산도 꼭 등산하고.
아니 말을
길어! 야! 아, 그리고 넌 꼭 많이 시키면.
네. 알겠어.
2020년에 뭐 하자! 이 정도로.
아. 2020년에는 아, 죄송합니다.
자, 자, 그럼 이걸 합시다. 2020년에는 아, 죄송합니다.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2020년에는 아, 죄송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아 죄송합니다. 왜냐면은 우리 막내가 그거를 정해줬기 때문에 해야 됩니다. 막내 책임감 항상 가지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네. 네, 아, 죄송합니다.
한번 먹었는데? 합격! 합격!
보고 있는데?
회승이 배꼽이다. 회승아 레드 향을 먹다 보면
손, 아, 드. <laughs> 지 멋대로 해. <laughs> 자, 겨. 뭐, 하나는 나오겠지.
승
승.
승엽이 형과 함께하는 아, 캠프가
캠. 끝인데.
하지마 그냥 하지마.
야!
진짜 이거 저 그냥 끼는 말했어요. 헤이, 헤이 해봐.
그래서 급하게 다른 걸 입고 왔는데 안 어울려요. 그래서 벗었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아,
아, 한 번만, 한 번만. 아, 한 번만. 아, 한 번만. 아, 한 번만.
어허.
한 번만, 한 번만.
알았어.
<laughs> 벌써 먹었어요.
너였어. 이거 그걸.
저도 자랑할 거 있습니다.
뭐죠?
저는 이 옷을 재현이 형이 나들이 때 사준 겁니다.
아, 그거야?
바로 바로 이겁니다.
아,
목도리 때문에 안 보이나? 하! 하!
재현이 형 나도 많이 사주고 그랬었는데.
이거 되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벗어.
에?
<laughs> 농담이야.
아, 업설을 잘못 얘기한 거죠?
네, 없어.
네.
사준 옷을 엔피아에게 가장 먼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입고 온 거죠.
네. 그동안 안 입고
그동안 한 번도 안 입더라고요.
네.
있었어요. 브이라이브 때 보여드리려고.
이때 동성이 삼행.
달인직이 해제되셨습니다, 형님.
안 그래도 버릴라 그랬어.
아, <laughs> 그래요?
바꿀 때 돼가지고.
아.
아, 이번에
갑자기 질리네.
뭘 갑자기야. 뭐 바꿀까 말까 계속 하고 있어요. 바꿀까 말까 바꿀까 말까.
댓글에 떨어졌다! 라고 하시는데요.
되게 되게 행복해 하시네.
<laughs> 아니 이때 차 안에서 동성이 삼행시 한 20번 했잖아요.
네, 근데 한 번 나갔더라고요.
봐봐 형이 너 그렇게 하면 한 번도 안 나간다 그랬지.
너무 못해가지고.
진짜 거짓말 아니고 한 30개?
30개?
다 같이 해서?
너 한 번도 안 나간다고 내가 그랬잖아.
넌 왜 손이야?
<laughs> 아니 손에 너무 집중해가지고.
레손년이야. 저거 진짜 짜증난 거예요, 회승이.
저 때가 한 30번째였어요. 30.
너무 좋다.
아, 우린 안 좋나 봐.
저 형 그거 아니요.
네, 다음 거 해.
저 형들 형 낚시 <laughs> 성공하고 춤추는 거 그거 이렇게 사진
해, 진행해. 아, 손 대지 마요, 저거.
알았어, 알았어.
스크린샷 찍어서 그것도 있어요. 아, 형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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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에이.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얘가 삼형제 중 첫째라 이런 걸 잘 못해요.
<laughs>
어떻게 저요?
동성이는 딱 한 단어로 표현해봐.
한 단어요? 레전드. 이번 판 레전드. 전설.
야, 교육시키고 와.
아 근데 저는 근데 재밌어갖고 계속 보고 웃느라고 저는 스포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야, 나 때는 형이 툭 하고 뱉으면 호록하고 멋있어.
<laughs> 이러지 마. 제가 한 단어로 표현해볼까요? 제일 기억에 남는 거. 복숭아. <laughs> 복숭아지.
아, 이번 편은 복숭아지.
저 복숭아 진짜 좋아하잖아요.
아, 백도천도.
아, 딱딱하지도 말랑하지도 않은 그 중간 복숭아.
아, 전 둘 다 너무 좋아하는데.
여기 나온 복숭아.
저 맨날 6개씩 사가지고 하나씩 먹었던 거 기억나시죠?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맞는 것 같아요.
이번 편에도 나오네요.
네, 이번 편은
이번 편에도 나오네요, 복숭아가.
복숭아가 제철이에요.
네.
네.
1화에서는 레손향, 2화에서는 복숭아.
이렇게 형을
<laughs> 이게 과일이, 아니 과일이 나온다고, 아니 댓글에 있어가지고.
한 방. 오.
아니.
오, 잘 넘어갔어?
<laughs> 왜요? 아, 댓글을 봐가지고.
합격.
우리 동성이 저렇게 해맑게 웃는 거 처음 본다고. 얘 원래 되게 해맑은 애예요. 네, 여러분들 앞에서 긴장 좀 많이 해가지고 그렇지.
동성이가 저기 형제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동성이 형제가 그 웃는 모습이 다 똑같아요.
맞아. 근데 그거 알아?
진짜 신기하게.
심지어 아버지도 똑같으셔.
진짜 다 똑같아요.
사실 사형제여가지고.
웃는 모습이 되게 예쁘고 너무 신기한 거.
어머니 저하고 아버지.
그리고 우리 또 막내 동성이가 제가 컴퓨터 샀을 때 그냥 같이 오는 키보드밖에 써본 적이 없는데 그 뭐라 해야지? 흑촉? 뭐 그런 엄청 좋은 소리 막 착착착 소리 나는 키보드 막 반짝반짝 하는 거 또 선물해주고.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회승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 잠깐만. 나 약간 지금 살짝 소름 돋았어.
네.
사랑하는 회승이 형이 들려가지고 약간 좀 되게 신박했어.
네. 근데 저 지금 숨토피 한번 해야 되나요?
동성아,
왜요? 왜요?
아니요, 아니요.
왜?
갑작스러운 숨토피였어요.
나 때는 막내가 1등으로 하는데. <laughs> 농담이야.
그러니까.
농담.
운동 끝나고 왔습니다.
와, 진짜 감사해요.
무슨 소리야? 너 1등을 안 왔었잖아.
맞아요.
잘 자요 goodbye. Baby don't talk me good night. 난 너를 위한 이부자리 One night like love. 잘 자요 goodbye. Baby don't talk me good night. 난 너를 위한 철없는 night.